예, 행정리 어, 사십구 자 지금 현장에 왔어요. 아, 지금, 어, 눈이 지금 왔다 안 왔다 지금 눈 지금 아니네요. 지금 저 밑에까지 기고요. 예, 저 밑에 집 한 채, 그리고 지금 여기 바로 여 앞에까지, 저쪽으로 집 있는 쪽으로, 어, 일 번이에요. 예, 위치는, 어, 진짜 좋죠. 지금 동쪽이 저쪽이에요. 동쪽으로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안 보이지만 지금 아무것도 없고, 서쪽이, 아, 서쪽이, 서쪽이 이쪽인데 서쪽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가 지금 저, 여기 산 정상이에요. 정상. 지금 이쪽으로 내려가면 또 밑으로 내려가는데요. 여기 산 정상. 에, 위치 좋죠. 발전량 사 점 사, 어, 이상, 어, 어, 나올 걸 봐요. 지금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예. 에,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이십구 번 쪽, 어, 이십구 번 쪽 왔어요. 이십구 번 쪽은 동쪽이 여기고요. 에, 서쪽, 에, 서쪽이 지금 이쪽이에요. 에, 예, 위치, 어, 상당히 좋죠. 어, 상당히 좋아요. 예. 전혀 지금 음영이 없고요. 예, 지금 이쪽이, 어, 십구 번 자리고, 어, 저 밑에가 이십육 번 자리예요. 지금 얼마 전에 분양했던 곳이 바로 여기에요. 바로 지금 저 부지, 지금 저 축사 앞으로, 예, 바로 거기고요. 지금 이쪽으로, 예, 이십육 번 쪽으로 여기도 자리가 좋죠. 어, 여기도 뭐 막힌 게 없어요. 지금 이십육 번 자리 쪽으로. 지금 동쪽이, 동쪽이 이쪽이에요. 예, 동쪽이 지금 여기서 봤을 때요. 예, 서쪽이 지금 이쪽이고요. 예, 동서로 지금 얘가 막힌 게 하나도 없어요. 지금. 예, 지금 여기네요. 예, 지금 여기가, 예, 마지막, 어, 이십육 번 자리고요. 예, 여기는 과수원 철거됐고요. 예, 서쪽이 이쪽이에요. 예, 서쪽이 이쪽이고, 예, 동쪽, 동쪽이 여기에요. 예, 여기는 진짜 막힌 게 하나도 없고, 예, 바람도 잘 불고, 어, 진짜 좋아요. 예. 어, 눈발이 굉장히 심했는데 해가 잠시 들어왔네요. 예, 이제, 이제 완전히 잘 보이네요. 지금. 지금 동쪽이, 지금 동쪽이 저쪽이에요. 어, 동쪽으로 막힌 게 하나도 없고 마찬가지예요. 지금 여기가 지금 산고지예요. 산고지. 지금 서쪽이 이쪽이에요. 지금 여기가, 여기가 지금 딱 이 길이, 가운데 길이 고지고, 지금 저 밑으로 보면 쭉 내려가고, 이쪽도 내려가고, 여기가 지금 길이 고지예요. 고지. 에, 위치 좋죠.